요거까지는 잘 바꾸더라고. 음. 천오십삼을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삼, 삼은 구, 삼, 오, 십오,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삼, 칠이 이십일, 삼, 삼은 구, 삼, 구, 이십칠, 삼, 십삼. 그래서 여기는 삼의 네 제곱 곱하기 십삼이라는 걸 잘 바꿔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배운 아이들은 할 수 있지. 지수 부분이 뭐면 합이면 밑이 똑같은 놈끼리의 곱으로 바꿔. 지수 부분이 합이면 밑이 똑같은 놈끼리의 곱으로 바꿔. 삼의 일 제곱은 그냥 삼이라고 써도 되고. 그래서 여기까지도 이렇게 잘 표현을 하는데 그 다음으로 잘 못 넘어가는데 그 다음으로 넘어갈 때는 요렇게 설명하면 아이들이 잘 알더라고. 삼의 x제곱을 문자가 다 삼의 x제곱이 똑같으니까 삼의 x제곱을 대문자 a로 바꿔보자. 대문자 a로 바꾸면 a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에이로 쓸 수 있고 a 곱하기 삼이니까 삼 에이로 쓸 수 있고 얘는 더하기 a로 쓰면 돼. 구 에이, 삼 에이, a는 더한다 그랬지? 그래서 십삼 에이가 돼. 맞지? 그러면 십삼이랑 십삼이랑 약분이 되면서 맞지? 아까 a가 누구랬지? 삼의 x제곱. 그래서 얘는 삼의 x제곱이 삼의 네 제곱이랑 같아요. 그럼 x는 얼마? 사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식에서 이렇게 바로 못 바꾸더라고. 그래서 얘를 같은 문자를 치환을 해서 구 에이, 삼 에이, a 더한 값으로 바꿔주면은 다 풀더라고.